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에프씨 온라인을 플레이하면서 선수들의 갱신 시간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시장에서 유리한 포지션을 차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특히 이십사 챔스 시즌을 맞아 리버풀을 포함한 여러 팀들의 선수 갱신 시간을 알고 있으면 더 효과적으로 선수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. 본 글에서는 이십사 챔스 리버풀 선수들의 갱신 시간과 함께 갱신 시간 활용 꿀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또한 에프씨 온라인 전술을 소개하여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찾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씨 온라인에서 선수 갱신 시간을 숙지하고 활용하면 시장에서 유리한 입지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십사 챔스 시즌 리버풀 선수들의 갱신 시간을 정확히 파악하고 빠른 구매 및 판매 전략을 실행하면 더욱 효과적인 선수 관리가 가능합니다. 또한 적절한 전술을 선택하여 게임 내 플레이 스타일을 극대화할 수도 있습니다. 위의 정보를 바탕으로 에프씨 온라인을 더욱 즐겁고 전략적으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.